비즈한국 시월 십사일부터 이십일까지 서울 성남공항에서 개최되는 에이디엑스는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개최돼 이십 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세계적인 규모의 에어쇼다. 에이디엑스가 이렇게 커진 가장 큰 이유는 우리나라가 세계 최상위권 무기 수입국, 특히 항공 무기체계 수입국이기 때문이다. 즉 에이디엑스는 세계 여러 나라가 거대한 한국 시장을 공략하기 위한 홍보의 장이자 일종의 전초기지다. 특히 에이디엑스는 차세대 전투기 일, 이, 삼 차 사업과 공중조기경보통제기 사업 등 몇조 원짜리 국방 사업과 함께 성장해왔다 해도 과언이 아니다. 몇조 원 규모의 거대한 무기를 수입하는 대가로 얻은 기술 이전과 절충교역은 우리의 국방과학 기술을 꾸준히 발전시킨 계기가 됐다. 그런 점에서 이번 에이디엑스에서는 큰 변곡점을 차지할 것으로 기대되는 여러 소식이 들려왔다. 세계 수준에 도달하기 위해 많은 시행착오와 노력을 해온 한국의 방위산업이 이제 군의 요구 조건을 만족시키는 최신형 무기체계를 스스로 만들기 시작한 것이다. 사람들의 가장 큰 주목을 받은 것은 대한민국의 차세대 미디엄급 전투기 케이에프엑스였다. 올해 최초로 일 대일 사이즈의 실물 크기 목업이 공개됐다. 조종석 내부와 이착륙용 랜딩 기어 등은 재현하지 못했지만 내년에 실제로 등장할 시제기의 크기와 형태를 짐작하는 데는 부족함이 없었다. 케이에프엑스의 목업과 함께 주목할 만한 전시물은 한국항공우주산업 실내 부스에 있는 피브이아이 시뮬레이터다. 피브이아이 시뮬레이터는 본격적인 비행시험을 할 수 있는 시뮬레이터에 앞서 사용되는 장비다. 조종석의 계기판을 미리 설치해보고 조종사들이 편하게 조종을 할 수 있는지 또 동작이나 행동의 거추장스러운 부분은 없는지를 검증해 지상에서 소프트웨어를 시험하는 데 이용된다. 카이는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이 피브이아이를 실제 공군 조종사들의 운용 테스트를 거쳐 조종실의 계기판과 조종간의 배치를 확정하는 데 활용했다. 케이에프엑스의 실물 크기 목업은 케이에프엑스의 현 상황에 국민의 성원과 응원이 필요하다는 점을 의미한다. 지난 칼럼에서 지적했듯 케이에프엑스는 지금까지도 험난한 진행 과정을 개발진의 각고의 노력을 통해 극복했다.
하지만 시제기 제작 및 비행시험이라는 거대한 산을 마주한 것은 분명하다. 그러나 다행히도 KF-X의 미래 작전 능력을 높여줄 새로운 개발 계획이 이번 에이디엑스 이천십구에서 선을 보였다. 엘아이지넥스원이 지금까지 정보가 많지 않은 국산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의 실물 크기 모형을 공개한 것. 이천이십구 년 배치 목표로 팔천백억 원의 개발비가 투입되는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은 수백 킬로미터 밖에 떨어진 적의 지휘소나 지하 표적 등 중요 전략 표적을 타격할 수 있는 공군의 핵심 타격 무기다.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은 멀리 떨어진 적을 안전한 곳에서 공격한다는 의미로 영어로는 standoff 미사일이라고 부르기도 한다. 현재 우리 공군은 에프 사십이와 에프 십오 케이에서 세 종류의 standoff 공대지 미사일을 운용하며 그중 주력 미사일은 에프 십오 케이에서 운영하는 독일 스웨덴산 케이이피디 삼백오십 타우러스다. 신형 공대지 미사일은 탄두 중량과 사거리가 타우러스보다 약간 작고 짧을 뿐 정밀도와 스텔스 능력은 같거나 그 이상으로 미래에 우리 군의 전략적 타격 능력을 크게 키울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사업이다. 특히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의 경우 그 크기를 콤팩트하게 만들어 KF-X 백이십 대뿐만 아니라 육십 대의 에프에이 오십에도 향후 탑재될 수 있게 했다. 추가 연구에 따라서는 베스트셀러 오 세대 전투기인 에프 삼십오 라이트닝의 내부 무장창에 탑재될 잠재력도 있다. 현재 에프 삼십오의 내부 무장창에는 노르웨이 콩스버그사의 제이에스엠 미사일과 터키 로켓산의 에스오엠제이 미사일이 standoff 미사일로 장착을 준비 중인데 이중 터키의 경우 정치 상황이 복잡해 에스오엠제이 미사일이 실제로 제작될지 불투명한 상황이다. 국방과학기술연구소와 엘아이지넥스원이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의 성공을 바탕으로 에프 삼십오 내부 무장창용 미사일 개발에 성공한다면 국내 수요뿐 아니라 수출까지 크게 노릴 수 있는 기반이 만들어지는 셈이다. 마지막으로 주목할 미래 항공 무기 체계는 대한항공이 제시한 커스에프씨 스텔스 무인 정찰기이다. 커스에프씨는 중국의 지제이 십일 스텔스 무인 공격기와 유사한 모습을 가졌는데 전장 십 미터, 전폭 십육 미터 정도의 중대형 무인기로 무장을 탑재하지 않아 직접적인 공격 임무를 수행하지는 못한다.
다만 KF-X는 물론 스텔스 전투기라 불리는 에프 삼십오보다 레이더에 탐지될 확률이 더 낮을 것으로 예측되기 때문에 먼 곳에 잘 숨겨진 적의 중요 표적을 탐지하는 데 최적의 플랫폼이 될 전망이다. 커스에프씨는 향후 기술 발전 상황에 따라 수입산 엔진을 사용하는 KF-X와 달리 국산 터보제트 엔진을 탑재할 가능성도 열려있다. 때문에 기체, 전자장비, 엔진까지 모두 국산으로 아우르는 최초의 비행 무기 체계가 될 가능성이 크다. 다만 커스에프씨는 위험한 적영공에 침투해 정보를 수집해야 하기에 영상 데이터 링크 교란, 지피에스 위성항법 수신 신호 교란 및 방해, 자율조종 비행 시스템에 대한 공격 등 다양한 드론 퇴치 기법이 적용될 가능성이 높다. 따라서 이를 해결할 방법을 마련하는 데는 개발 기간이 좀 더 필요해 보인다. 이렇게 이천십구 년 에이디엑스에서 선보인 삼 대 항공무기 체계는 각각의 무기 성능도 중요하지만 세 무기 체계가 유기적으로 결합할 경우 시너지 효과가 더욱 기대된다. 커스에프씨가 정찰 장비를 탑재하고 스텔스 정찰 임무에 나선 다음 적이 이동식 미사일 발사대, 지휘부, 대규모 보급 부대 등 적 깊숙한 곳의 동태를 실시간으로 파악하고 이상 징후 발생 시 한반도 상공에서 공중 초계를 하는 KF-X에게 표적 정보와 상황을 공유한다. KF-X는 지휘부 결심하에 자체 방호 장비를 작동하고 적지상 레이더가 미치지 않는 사각지대로 이동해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을 발사하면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은 적방공망을 피해 초저공 비행으로 적을 사전에 경멸하는 시나리오를 그려볼 수 있다. 이런 유기적 연결이 가능한 것은 국산 무기체계의 장점인 군수 지원과 네트워크 능력 때문이다. 현재 한국 공군에서 가장 뛰어난 탐지 능력을 가진 에프 삼십오 전투기의 경우 수백 킬로미터 밖의 전투기를 잡아낼 수 있고 백여 킬로미터 떨어진 건물의 창문도 정확하게 볼 수 있다. 하지만 에프 삼십오가 포착하고 조준하는 영상을 지휘부나 다른 전투기에 실시간으로 공유하는 것은 어렵다. 그런데 제작과 관리가 자유로운 국산 데이터 링크를 구축하면 스텔스 무인기와 지상 지휘부 그리고 KF-X가 실시간으로 표적 영상을 공유받고 미사일의 적의 위치를 입력한 다음 스텔스 무인 정찰기로 미사일이 잘 명중됐는지 확인하는 것이 충분히 가능하다.
군수 지원 분야에서의 경쟁력도 있다. 현재 한국 공군은 연평도 사태 이후 긴급한 지상 공격을 지원하기 위해 공대지 미사일을 탑재하고 초계 비행에 나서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 수리와 유지가 복잡하고 비싼 외국산 standoff 무기를 장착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 하지만 업체와의 협조가 원활히 되는 국산 무기라면 상시 운용에도 큰 어려움이 없어진다. 한편 국산 무기 체계에 대한 걱정과 우려의 목소리도 여전하다. 큰 우려 사항은 시험평가와 테스트가 부족하다는 것. 따라서 제작사의 홍보 스펙보다 떨어지거나 실전에서 잘 작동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다. 그러나 다행히 우리 군과 방위사업청, 방위산업체들은 이런 문제점을 인식하고 과거보다 훨씬 뛰어난 시험평가 과정을 도입하고 있다. 가령 부족한 국내 시험평가 시설 대신 해외에서 발사시험과 테스트 시험을 하고 정밀한 공학기술을 적용해서 신뢰성을 보장할 수 있는 최적의 시험 사격과 시험평가 횟수를 정리하기 위한 것들이다. 이천십구 에이디엑스에서 보여준 국내 항공무기체계 산업의 밝은 청사진을 실제로 보게 될 날을 기대한다. 에이디엑스 행사장에서 차세대 삼 대 무기체계가 전시된 카이, 엘아이지넥스원, 대한항공 부스를 방문해볼 것을 권한다.